튜야 와이파이 스마트 온도 습도 센서는 다양한 스마트홈 플랫폼과 호환되어 집안 환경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편리한 기기입니다. 지그비 삼 점 영과 와이파이 이 점 사 기가헤르츠를 지원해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하며 온도는 마이너스 이십에서 육십까지, 습도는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정밀하게 측정합니다. 특히 에어컨 리모컨 센서와 연동하면 설정한 온도에 따라 자동으로 에어컨을 제어할 수 있어 무더운 여름철 쾌적한 실내 환경 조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알렉사, 구글 홈과 연동되어 음성 명령으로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어 스마트홈 입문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엘아이에스엠이 튜야 지그비 와이파이 인간 모션 센서로 스마트홈 환경을 한층 편리하게 관리하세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피아이알 감지 기술을 적용해 움직임을 정확하게 포착하며 홈 어시스턴트와의 원활한 연동으로 쉽고 빠른 페어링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설치 및 설정이 간단하며 작동 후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실내 조명이나 보안 시스템과 연동해 자동으로 켜고 끌 수 있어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와 보안에 큰 도움을 줍니다. 스마트홈 입문자부터 전문가까지 추천할 만한 신뢰도 높은 제품입니다. 블루투스 엘이디 스트립 조명 스마트 에스엠디 오천오십은 앱 리모컨을 통해 손쉽게 제어할 수 있는 유연한 리본 다이오드 램프로 티비 백라이트나 게임방, 홈 데코의 완벽한 조명 솔루션입니다. 뛰어난 밝기와 다양한 색상 변환 기능을 갖춰 사용자 취향에 맞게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손쉽게 공간을 꾸밀 수 있습니다. 스마트홈 환경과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집안 곳곳에 특별한 감성을 더해줍니다. 안정적인 연결과 빠른 반응 속도로 편리한 사용을 보장하여 생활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줍니다. 투야 미니 와이파이 스위치는 스마트 라이프 앱과 연동되어 양방향 제어가 가능하며 알렉사와 구글 홈에서도 손쉽게 작동하는 스마트홈 자동화 모듈입니다. 매우 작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라이트박스 등에 쉽게 숨길 수 있어 설치 공간에 제약이 적습니다. 최초 연결 이후 안정적으로 동작하며 연결 끊김이나 지연 현상이 없어 쾌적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존 스위치와 전구와도 호환되어 스마트홈 환경을 간편하게 구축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조명용 와이파이 스마트 스위치는 알렉사, 구글 홈, 투야 스마트 홈과 완벽하게 호환되어 손쉬운 음성 제어를 제공합니다. 십육 에이에서 이십 에이까지 지원하며 백십에서 이백이십 브이 전압에 맞게 설계되어 다양한 조명기기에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디아이와이 설치가 가능하며 실시간 원격 제어와 양방향 릴레이 차단기로 안전하고 편리한 스마트홈 환경을 조성합니다. 사용자들이 매번 원활하게 작동한다고 평가할 만큼 신뢰성이 뛰어나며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투야 스마트 블루투스 토양 테스터는 온도와 습도를 정확하게 측정하여 정원 자동화와 관개 관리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블루투스로 쉽게 연동되어 스마트폰 앱과 연동 가능하며 영에서 백 퍼센트 습도 범위와 마이너스 이십 도부터 육십 도까지 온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에이에이에이 두 개가 필요하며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간편한 페어링과 안정적인 연결 상태, 그리고 튼튼한 내구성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정원관리와 스마트홈 환경에 실용적인 도움을 주는 믿을만한 온습도계입니다. 투야 와이파이 아이알 원격 제어 스마트 리모컨은 티비와 에어컨 등 가전제품을 손쉽게 외부에서도 제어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특히 와이파이 환경에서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삼성 에어컨과 같은 다양한 브랜드와 호환됩니다. 한글 번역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기본적인 켜기와 끄기 기능은 안정적으로 작동하여 일상 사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별도의 충전기 없이 디씨 파이브 브이, 원 에이 마이크로 유에스비 전원을 사용하며 앱과 연동의 음성 명령도 지원되어 알렉사, 구글 홈, 얀덱스 앨리스 등 주요 스마트홈 플랫폼과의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외부에서 편리하게 가전제품을 컨트롤할 수 있는 점과 간편한 설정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안정적인 작동을 기대할 수 있는 스마트홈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스마트 온도 및 습도 센서는 스마트홈 환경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알렉사, 구글 어시스턴트, 그리고 투야 스마트라이프 앱과 호환되어 음성 명령 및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와이파이 기반으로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합니다. 온도는 영에서 육십까지, 습도는 영 퍼센트부터 구십구 퍼센트 알에이치 범위 내에서 측정하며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 일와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알에이치의 정확도를 갖추고 있어 실내 환경 모니터링에 적합합니다.
마이크로 유에스비 파이브 브이 원 에이 전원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백라이트 기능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쉽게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사용법이 간편하고 빠른 배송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기존 제품과의 온도 차이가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실내 환경 관리를 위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센서입니다. 와이파이 미니 차단기 디아이와이 스마트 홈 스위치 이 웨이 제어 모듈은 알렉사와 구글 홈을 지원하여 편리한 음성 제어가 가능합니다. 사용자는 앱을 통해 직관적인 디스플레이로 실시간 상태 확인이 가능하며 일정 시간에 맞춰 온수 전원을 자동으로 켜고 끌 수 있어 에너지 효율성을 높입니다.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으로 받아보았으며 설치 후 원활하게 작동하여 스마트홈 환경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간편한 디아이와이 설치로 정확히 필요한 기능만을 충족시키는 실용적인 스마트 스위치입니다. 튜야 지그비 버튼 장면 스위치는 스마트 라이프 및 지그비 장치와 완벽하게 연동되어 손쉬운 스마트홈 자동화를 구현합니다. 배터리 구동 방식으로 별도의 전원 공급 없이 어디서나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으며 알렉사, 튜야, 구글 스마트홈 플랫폼과 호환됩니다. 간단한 버튼 조작으로 다양한 장면 설정이 가능해 생활 편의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특히 한국 사용자들의 실생활에 맞춘 직관적인 기능과 안정적인 연결성으로 매우 만족도가 높습니다. 스마트홈 입문자부터 고급 사용자까지 모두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튜야 와이파이 온도 및 습도 센서는 스마트 라이프 앱과 완벽하게 연동되어 쉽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일 그래픽을 통해 온도와 습도의 변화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실내 환경 관리에 탁월합니다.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사용으로 간편한 전원 공급이 가능하며 알렉사와 구글 홈을 통한 음성 제어도 지원되어 스마트홈 시스템과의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이 연결과 설정에 어려움 없이 빠르게 사용할 수 있다고 평가하는 신뢰할 수 있는 실내 습도 센서입니다.
Tuya Zigbee door window 센서는 스마트홈 앱과 연동되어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알렉사와 구글 어시스턴트에도 호환되어 다양한 스마트 환경에 적합합니다. 사용 후기는 대체로 긍정적이며 일부는 인식 시간이 십 초 정도 소요되고 오 초 간격으로 두 번 인식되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현관문보다는 장면 버튼용으로 적합하다는 평가가 있으며 작동은 아주 잘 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제품은 안정적으로 동작하며 전반적으로 쓸만하고 만족스럽다는 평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스마트홈 자동화를 위한 접촉 센서로 실용적인 선택지입니다.